할렐루야. 오늘 성경 말씀 고린도전서 십 장 말씀 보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말씀 보겠습니다. 형제들아, 나는 너희가 알지 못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우리 조상들이 다 구름 아래에 있고 바다 가운데로 지나며 모세에게 속하여 다 구름과 바다에서 세례를 받고 다 같은 신령한 음식을 먹으며 다 같은 신령한 음료를 마셨으니 이는 그들을 따르는 신령한 반석으로부터 마셨음에 그 반석은 곧 그리스도시라. 그러나 그들의 다수를 하나님이 기뻐하지 아니하셨으므로 그들이 광야에서 멸망을 받았느니라. 이러한 일은 우리의 본보기가 되어 우리로 하여금 그들이 악을 즐겨한 것 같이 즐겨하는 자가 되지 않게 하려 함이니 그들 가운데 어떤 사람들과 같이 너희는 우상 숭배하는 자가 되지 말라. 기록된 바 백성이 앉아서 먹고 마시며 일어나서 뛰논다 함과 같으니라. 그들 중에 어떤 사람들이 음행하다가 하루에 이만 삼천 명이 죽었나니 이는 우리는 그들과 같이 음행하지 말자. 그들 가운데 어떤 사람들이 주를 시험하다가 뱀에게 멸망하였나니 우리는 그들과 같이 시험하지 말자. 그들 가운데 어떤 사람들이 원망하다가 멸망시키는 자에게 멸망하였느니 너희는 그들과 같이 원망하지 말라. 그들에게 일어난 이런 일은 본보기가 되고 또한 말세를 만난 우리를 깨우치기 위하여 기록되었느니라. 그러므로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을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그런즉 내 사랑하는 자들아, 우상 숭배하는 일을 피하라. 나는 지혜 있는 자들에게 말함과 같이 하노니 너희는 내가 이르는 말을 스스로 판단하라. 우리가 축복하는 바 축복의 잔은 그리스도의 피에 참여함이 아니며 우리가 떼는 떡은 그리스도의 몸에 참여함이 아니냐. 떡이 하나요 많은 우리가 한 몸이니 이는 우리가 다 한 떡에 참여함이라. 육신을 따라 난 이스라엘을 보라. 제물을 먹는 자들이 제단에 참여하는 자들이 아니냐. 그런즉 내가 무엇을 말하느냐. 우상의 제물은 무엇이며 우상은 무엇이냐. 무릇 이방인이 제사하는 것은 귀신에게 하는 것이요 하나님께 제사하는 것이 아니니 나는 너희가 귀신과 교제하는 자가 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너희가 주의 잔과 귀신의 잔을 겸하여 마시지 못하고 주의 식탁과 귀신의 자, 식탁에 겸하여 참여하지 못하리라. 그러면 우리가 주를 노여워하시게 하겠느냐? 우리가 주보다 강한 자냐? 모든 것이 강하, 가하나 모든 것이 유익한 것은 아니며 모든 것이 가하나 모든 것이 덕을 세우는 것은 아니니 누구든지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말고 남의 유익을 구하라. 무릇 시장에서 파는 것은 양심을 위하여 묻지 말고 먹으라. 이는 땅과 거기 충만한 것이 주의 것임이라.
불신자 중 누가 너희를 청할 때에 너희가 가고자 하거든 너희 앞에 차려놓은 것은 무엇이든지 양심을 위하여 묻지 말고 먹으라. 누가 너희에게 이것이 제물이라 말하거든 알게 한 자와 그 양심을 위하여 먹지 말라. 내가 말한 양심은 너희의 것이 아니요 남의 것이니 어찌하여 내 자유가 남의 양심으로 말미암아 판단을 받으리요. 만일 내가 감사함으로 참여하면 어찌하여 내가 감사하는 것에 대하여 비방을 받으리요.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유대인에게나 헬라인에게나 하나님의 교회에나 거치는 자가 되지 말고 나와 같이 모든 일에 모든 사람을 기쁘게 하여 자신의 유익을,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고 많은 사람의 유익을 위하여 그들로 구원을 받게 하라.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는 자가 된 것 같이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 아멘. 할렐루야. 아멘. 우리 어, 어, 고린도전서 오 장에 음행한 자를 판단해야지 어, 그런 사람 가만히 놔두냐라고 그랬고, 우리 육 장에서 세상 법정에 송사해서 되겠느냐, 칠 장에서 결혼하는 것에 대한 개인의 의견을 표현했고, 또 팔 장에서는 우상에 바쳐진 제물을 어, 믿음이 약한 그 형제를 위해서 조심해라. 또 구 장에 내가 사도의 권리 안 쓴다고 그래서 어? 너희들한테 그렇게 응? 문제가 되겠느냐라는 말씀을 했고요. 우리 십 장에서는 어, 우상 숭배하는 사람들에 대한 경고를 하는 것 같아요. 음. 우리 혼합신앙에 빠진 사람들이 많죠. 어, 특별하게 이스라엘 사람들이 그 짓 많이 했죠. 하나님이 광야에서 그들을 사십 년간 이렇게 어, 방랑생활을 하게 했지만 한편으로 우리 스테반 집사님은 그게 교회였다라고 그러잖아요. 하나님의 말씀 듣고 그 말씀대로 살라고 노력하는 시기. 예. 하나님으로 인해서 하나의 공동체가 되는 그 시기를 교회라고 표현을 했었죠. 지금 그러한 것을 좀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우리 십 장 초반에는 음, 구름 아래 있고 바다 가운데 지, 지나고 낮에는 음, 구름 기둥, 밤에는 불 기둥, 또 홍해를 이렇게 건넜었죠. 우리가 어, 바다를 건넜었죠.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이 절 모세에게 속하여 구름과 바다에서 세례를 받았다라는 것. 물세례. 세례는 어떤 거예요? 안 믿는 사람이 유대교로 개종할 때 하는 것이 세례죠. 유대인들은 내가 유대인이에요. 하나님과 언약 백, 언약을 맺은 백성이에요. 언약 백성이에요. 표현하는 것이 할례고요.
그래서 이 사람들은 그때 벌써 이렇게 된 것이고요. 또 다 같은 신령한 음식 먹었고 또 신령한 음료를 마셨다라는 거예요. 하늘 만나 먹었고 반석에서 나온 생수 마셨죠. 그리고 여기다 한 가지 일을 더 붙여요. 어. 반석은 누구시냐? 그리스도시다. 그리스도. 왜 가만히 보면 구원이잖아요. 구원은 어떤 분이시냐? 구세주에 가장 합당하신 분은 예수 그리스도시니까 그리스도를 여기다 붙인 거예요. 우리 사도 바울도 율법에 대해서 굉장히 열심히 많이 공부했잖아요. 가말리엘 수하에서 수학했잖아요. 그러니까 학자가 될 사람이니까 율법을 열심히 배우고 율법에 대한 해석을 내놓고 그래야 되거든요. 우리 열한 시 대예배 때 오늘도 우리 요한복음 사 장 니고데모라는 사람에 대해서 우리가 이렇게 예수님과 대화를 중점적으로 봤었거든요. 그분도 율법학자예요. 아, 그런 분들에 의해서 우리에게 오실 우리 모세가 얘기하는 나와 같은 선지자, 신명기 십팔 장에서 얘기하는 그런 선지자가 오실 거야 라고 기대하고 있었잖아요. 그들은 엘리야가 어? 그러한 역할을 했었고 또 한 분의 엘리야가 오시기를 소망하고 있는 거죠. 또 그리스도가 오시기를 소망하고 있었고 실제로 왔는데도 안 믿었고. 근데 오 절은 그러나, 그래서 반전이 있죠. 그들의 다수를 하나님이 기뻐하지 아니하셨으므로 그들이 광야에서 멸망을 받았다. 이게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의 의견이 갈리는 것 같아요. 우리가 성령 세례 받고 우리 하나님 믿고 예수 그리스도 믿고 성령 하나님 믿습니다 라고 고백하면 하나님 백성 되어가지고 우리는 다 구원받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구속으로, 십자가 사랑으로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받았으니까 우리가 삽니다 라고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근데 가만히 보면 그러한 똑같은 일이 있었던 자들에게도 하나님의 심판이 있었다라는 것. 그것은 우리에게 본보기가 된다. 왜? 우상 숭배하는 놈들이 있어가지고 송아지 앞에서 그냥 앉아서 먹고 마시고 일어나서 막 떠들었다라는 거야. 또 어떤 부류가 있냐? 팔 절에서는 음행하다가 하루에 이만 삼천 명 죽었잖냐. 바알브올 사건이 민수기 이십오 장에 있었잖아요. 그때는 이만 삼천 명이 아니고 우리 민수기에는 이만 사천 명 죽었다라고 그러잖아요.
또 구 절에 주를 시험하다가 뱀에게 멸망하였다라는 거야. 우리 민수기 이십일 장 같은 경우는 놋뱀을 들어서 그걸 봐야 되는 것이고, 우리 요한복음 삼 장에서도 그 뱀이 들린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 들려야 되겠다라고 말씀하시잖아요. 십자가에 매달려진 예수 그리스도 바라보고 믿어야 우리가 영생을 얻고 구원받고 그렇죠. 근데 이런 일이 본보기가 되고 기록이 되었으니까 우리는 조심해야 된다. 선줄로 생각하는 자, 믿음이 강한 자라고 생각할 수 있도록 더 조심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내가 구원받았어 그러면서 까불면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 구원파도 문제지만 우리 많은 성도들도 이렇게 그냥 엉터리 같다는 생각을 해요. 우리 하나님 앞에 심판이 있다는 거 잊지 마세요. 또 십삼 절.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당하는 것은 피할 길도 있는 시험이다 라고 얘기를 해요. 이렇게 똑 한 가지만은 막 이렇게 딱 진리는 하나야. 그래서 딱 이분법적으로 얘기하는 게 아니고요. 우리에게는 은혜가 있어요. 하나님이 심판하시기도 하고 멸망시키기도 하지만 구원의 길을 열어놓고 계시다라는 거야. 생명의 길을 열어놓고 계시다라는 거야. 그분이 예수 그리스도세요. 아까 반석에서 나오는 생수, 그분이 누구야? 예수 그리스도시다. 그러므로 십사 절 우상 숭배하지 마라. 어? 우리가 <clears throat> 성찬식 때 그 포도주 그리스도의 피고 우리가 받는 그 떡은 그리스도의 몸이잖아요. 근데 왜 그렇게 우상 숭배하느냐? 우상에게 제물을 어? 이렇게 바치느냐? 과연 얘기를 좀 하고 있어요. 우상에게 제사하면 안 됩니다. 지지 마세요. 혼합신앙에 빠지지 마세요. 하나님 믿으면서 다른 거 의지하는 것도 잘못된 거예요. 우리는 많은 것들을 의지하잖아요. 돈도 의지하고 인간관계도 의지하고 나의 헛된 지식도 의지하고 막 그러잖아요. 결국에는 나의 믿음이 강해야 하나님 앞에 내 마음이 순진하고 단순해야 하나님이 축복하시거든요. 잊지 마세요. 이십삼 절.
다 해도 돼. 근데 남의 유익도 생각해야 돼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우상의 제물 먹을 때 어떻게 해야 되냐 문제를 얘기를 했잖아요. 우리 팔 장에서. 아니, 나는 먹어도 돼. 어, 싸네. 근데 믿음이 약한 자를 위해서 조심하라는 거야. 어떤 놈이, 아, 믿는 놈이라더만 얘 믿음도 형편없는 놈이고 가짜였네 이런 말 듣지 않도록 우상 제물이라고 알려주면 먹지 말라는 거예요. 당당하라는 거예요. 음. 그래서 우리 삼십일 절 우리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아멘. 사람이 창조받은 이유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 기뻐하기 위해서 창조받았다 그러잖아요. 서열의 문답에서. 우리의 모든 행위는 목적이 있어야 돼요. 그 목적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는 거예요. 어떤 면에서 내가 잘 먹고 잘 살고 내 편의대로 살고 편법으로 살고 이게 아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해야 돼라는 거죠. 그래서 삼십이 절 유대인, 헬라인, 하나님 교회에 거치는 자, 어? 맨 아우 저놈 문제야 이런 소리 듣지 않도록 모범이 되는 삶을 살아라 라는 거예요. 그러므로써 십일 장 일 절에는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는 자가 된 것 같이 너희도 나를 본받아서 그리스도를 본받는 자가 되어라 라는 거예요. 어렵죠. 어려워요. 내가 이러저런 일을 하다 보니까 어, 뭐 나한테 전혀 문제가 없겠는데 나는 감당할 수 있겠어 하는 것도 다른 사람을 위해서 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쉽지 않은 거예요. 양보하고 조심해야 되고 하지 않아야 되고 그런 일이 참 많죠. 어, 그런 거 좀 지혜롭게 대처해라 이런 말씀이에요. 그래서 가만 어떤 면에서 보면 어, 팔 장은 중간에 있는 사도의 권리, 사도권에 대한 문제를 끼고 십 장과 서로 이렇게 연결이 되죠. 우상숭배가 그래서 그만큼 중요한 거예요. 우리가 꼭 피해야 되는 것이다 라고 사도 바울은 거듭해서 말씀하고 있는 거거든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너무 그 짓을 많이 해서 그래요. 교회생활 사십 년을 하고 또 여호수아의 지도하에서 신앙생활을 조금 더 했잖아요. 가나안 땅을 정복을 했잖아요. 근데 그 사람들 벌써 그 상존했던 당시에 장로들 죽고 나니까 그 어떻게 돼요?
우상숭배에 빠져버리고 하나님 잘 섬기지 못하니까 이방 족속의 침략을 계속 받아갖고 사사시대 때 보면은 맨날 침략받고 맨날 고통받고 맨날 이러잖아요. 엘리 제사장 때까지도 계속 그런 일이 일어나죠. 사무엘 선지자 때도 마찬가지고 사울왕 때부터는 어떤 면에서 어, 우리 그들의 믿음이 커져가는 것보다는 오히려 더 줄어드는 듯한 모습도 있고 막 그러잖아요. 겨우겨우 믿음의 사람들이 있어가지고 나라가 유지되는 듯한 그러한 좀, 어, 뭐랄까, 화끈하고 강력함은 좀 없고 근근히 이어져가는 그런 듯한 느낌이잖아요. 저희도 신앙생활도 마찬가지. 초창기에 막 뜨거웠어. 막 하나님이 다 살려주시고 하나님 은혜로 여기까지 왔어. 막 그러놓고는 그 불꽃 같은 시간이 지나고 이제 다 잔불만 조금 남아가지고 그냥 온기만 조금 남아가지고 바람만 불면 꺼질까? 어? 이거 다 타고 나면 이제 어? 아무것도 없어질까? 맨날 이런 신앙생활 하시는 분들 제법 되잖아요. 그러지 않도록 결심을 다 하시고 이 믿음, 열기가 계속될 수 있도록 매 순간순간마다 최선을 다해야 된다니까. 그 가장 어떤 핵심이 우상숭배 안 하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와 재물을 같이 섬기지 않는 거예요. 내 정의를 내세우지 않는 거예요. 어떤 면에서 보면. 내가 충분히 감당할 수 있어 라는 그 자신감을 좀 내려놓는 거예요. 어렵죠, 그게. 그래서 뭐 누군가에게는 너끈히 감당할 수 있는 것이고 어떤 사람에게는 처음부터 끝까지 너무 어려운 것이고. 그래서 성부, 성자, 성령, 성삼위 하나, 성삼위일체 하나님께 잘 묻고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와 축복 가운데 저희가 신앙생활을 해갈 수 있음을 감사하고 깨달아 알아가는 과정이 아닌가 싶습니다. 또 우리 십일 장 조금 남녀 차별적인 것 같으면서도 교회에서 문제가 되는 우리 천주교처럼 여자가 머리에 두건 쓰는 문제, 우리 십일 장 또 은혜로운 우리 성만찬, 성찬식에 대한 내용 고린도전서 십일 장을 통해서 보겠습니다. 또 뵙겠습니다.